사람을 향한 가전 홈케어 서비스 휴렉, 생활시공 서비스 줄눈시공. 줄눈 시공은 왜 해야 할까요? 보통 줄눈 마감재로 사용되는 백시멘트는 인체에 유해하고 주로 쓰이는 공간들은 습도가 높아 곰팡이균의 번식이 용이하며 한번 생긴 곰팡이는 세척이 어렵고 미관에도 좋지 않고 또 이렇게 생긴 곰팡이는 호흡기, 피부질환 등 건강에도 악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행복을 꾸미다 휴렉 줄눈시공. 먼저 기존에 있던 줄눈을 제거하고 주변 정리 및 마스킹을 한 후 줄눈 시공 및 양생이 꼼꼼하게 진행되며 마스킹 테이프 제거 및 주변 정리를 끝으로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줄눈 시공 효과는 방수 시공을 통한 곰팡이균 억제와 여러 색의 줄눈 선택으로 인테리어 효과, 변색과 오염 방지, 기존 백시멘트로 인한 호흡기, 피부질환 예방, 한 번의 시공으로 반영구적 사용에 있습니다. 미관상 좋지 못했던 줄눈이 깨끗하게 바뀌었죠? 만족도 높은 휴렉만의 차별점. 휴렉의 모든 생활시공 서비스는 정밀 시공을 기본으로 하며 국내 최대 전국 칠십 개 지점망을 구축하여 최첨단 장비 사용은 물론 전문 교육과정을 이수한 홈케어 매니저가 직접 방문하여 안전하고 신속 정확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휴렉, 최고를 증명하다. 휴렉은 국내 최초로 유일하게 하이서울 브랜드 선정과 품질 환경경영 시스템 인증, 한국 소비자 만족도 일 위, 벤처기업 인증을 받았으며 실제 소비자 이만여 명이 직접 뽑은 베스트 브랜드, 비비케이아이에서도 일 위를 수상한 홈케어 서비스 전문 기업입니다. 휴렉은 홈케어 서비스와 생활시공 서비스 모두 체계적인 케어 과정부터 철저한 사후 관리로 고객 만족 서비스를 지향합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휴렉 홈케어 서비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